공의 머리를 친다는 거는 그래서 공의 윗부분을 치는 걸 머리 친다고 해요. 공이 잘 맞으면, 공이 잘 맞으면 그런 느낌이 오죠. 이렇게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그 대신에 하실 때 이 삼각형이 유지되는 거예요. 자, 그네 태우듯이 왔다 갔다 손이 움직이면 안 되지. 그죠? 손목이 움직이면 손목을 고정하고, 손목 고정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무릎 되겠죠. 무릎 아주 기가 막혀요. 자, 이따가는 땅에 놓고 칠 거예요. 일단 올려놓고 칠게요. 어때요? 아무 느낌 아니죠? 이게 잘한 거예요. 그래서 가는 게 아니고 제가 들어올린 만큼 예? 오케이, 좋아요. 아니죠. 무릎이 펴 있으면 높이가 관여잖아요. 편하지 않게. 좀 다시 왔다 갔다. 다시 왔다 갔다. 예. 뭐야? 자, 얘는 클럽이 따기 때문에 조금 공을 오른쪽 위치에 칠게요.
이걸 한 손 가지고 들어봐봐요.
무릎을 피니까 높이가 안 맞죠, 그죠?
얘로
지금 우리 오신 지 10분도 안 되죠?
한 손으로 눌러요.
공 맞추잖아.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죠? 이게 골프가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에요. 왜? 이 헤드면에 여기 점을 이거 점하고 맞춰서 쳐야 돼요. 이게 똑바로 맞을 때만 똑바로 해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를 잡으려면 이렇게 잡아야 이해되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기가 막혀요. 잘못 쳤을 때는 이런 느낌이 좀 보시면 되고. 네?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자분들은 힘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끼고요. 이렇게 얹어 놓으셔도 괜찮아요. 요거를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하고요. 이거 interlocking이에요. 여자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끼세요. 남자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들어보시고 이거 줄 따라서 올라가실 때는 저 보세요. 줄 따라 올라가실 때는 이 삼각형이 유지돼서 갈 수 있는 데까지 갑니다. 자, 더 가게 되면 손목을 써야 돼요. 손목을 쓰지 않은 위치까지. 이 삼각형이 그대로 유지돼서 여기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최하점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땅에 한번 닿을 때 공이 맞고 그대로 가는데 머리를 가운데 두세요. 가운데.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몸통을 중심으로 몸이 회전하는 거라고 하죠. 조금 간격 벌려서 다치니까. 그래서 자, 보세요. 자, 몸이 움직이게 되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머리 고정해놓고 상체만 왔다 갔다 합니다. 상체만 목 유지해서 왔다 갔다. 근데 그때 주의하실 거는 손목이 저렇게 돌아다니면 안 돼요. 이렇게 손목은 빳빳하게 펴고. 오케이. 좋아, 다시.